인터넷에는 수많은 공포 이야기가 떠돌아다니며 그중 어떤 이야기는 전설처럼 전해져 내려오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에게 매력적으로 다가온다. 오늘 나는 여러분에게 한국 인터넷에서 가장 유명한 공포 설 중 하나를 매우 상세하고 길게 이야기해볼까 한다. 먼 옛날 어느 조용한 시골 마을에 살고 있던 한 가족이 있었다. 이들은 오래된 한옥에서 대를 이어 살고 있었고 과거에는 대가족이 거주했지만 세월이 흐르면서 점차 작은 가족만이 남게 되었다. 이 가족은 부모님과 두 아이로 구성되어 있었고 부모님은 항상 바쁜 농사일로 아이들을 제대로 돌볼 시간이 없었다. 아이들 중 첫째였던 은영이는 항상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았다. 그녀는 마을 외곽에 혼자 산책을 나가곤 했고 그곳에서 많은 시간을 보냈다. 어느 날 은영이는 마을 어귀에 있는 오래된 우물을 발견하게 된다. 이 우물은 이미 폐쇄되어 사람들에게 잊힌 지 오래되었지만 은영이는 그 우물을 보자마자 묘한 끌림을 느꼈다. 우물 주변은 이상하리만큼 기운이 싸늘했고 은영이는 주변을 살펴보다가 우물 옆에 놓인 낡은 나무 상자를 발견한다. 호기심에 상자를 열어본 은영이는 그 안에 있는 작은 인형을 발견했다. 인형은 오래된 한복을 입고 있었고 장식이 화려했지만 어디서나 안쓰러운 느낌이 들었다. 은영이는 인형이 마음에 들어 인형을 집으로 가져왔다. 그날 밤 은영이의 꿈속에서 낯선 소녀가 나타났다. 소녀는 은영이의 방에 앉아있다가 은영이를 가만히 바라보며 낮고 희미한 목소리로 말했다. 내 인형을 돌려줘. 난 그걸 잃어버려서는 안 돼. 은영이는 꿈에서 깨어났지만 그 소녀의 슬픈 눈빛이 계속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았다. 다음 날 은영이는 소녀의 꿈이 이상하게 현실처럼 느껴졌기 때문에 인형을 제자리에 돌려놓기로 했다. 그러나 뭔가 이상했다. 인형이 차츰 변색되며 마치 은영이에게 말을 거는 듯했고 그녀는 점점 그 인형에서 눈을 뗄 수 없게 되었다. 그녀는 인형이 단지 장난감이 아니라는 걸 느꼈다. 인형을 집 안에 두면 이상한 금속성 소리가 들렸고 바람이 불지 않는데도 창문이 덜컹거렸다. 은영이의 부모님도 상황이 이상하다는 것을 알아채게 되었고 결국 그들은 마을의 토속 신앙에 정통한 노인을 찾아가 도움을 요청하기로 했다. 노인은 은영이에게 우물은 오래전부터 이 마을에 안 좋은 기운을 불러일으켰다. 그 안에서 나온 것은 절대 이 세상의 것이 아니다라고 경고했다. 그리고 인형을 다시 우물에 돌려놓아야 할 뿐 아니라 그 주변의 모든 것을 정화해야 한다고 설명했다. 가족은 두려운 마음으로 인형을 다시 우물에 갖다 놓고 노인의 지시에 따라 우물 주변을 정화하기 시작했다. 그 후 이상한 일들은 점차 사라졌고 은영이에게 나타나던 소녀는 이제 더 이상 그러나 나타나지 않았다. 다만 은영이는 가끔씩 우물 옆을 지나갈 때마다 한숨 소리가 들리는 듯한 착각에 빠지곤 했다. 세월이 흘러 은영이는 마을을 떠나 도시로 나가게 되었지만 그때 공포는 여전히 가슴 한구석에 자리 잡고 있었다. 그녀는 때때로 그 소녀의 슬픈 눈빛을 떠올리며 마음속으로 인형에게 미안하다 빌곤 했다. 이 이야기는 이제 인터넷에 떠돌면서 사람들에게 잊혀진 우물과 인형의 전설로 자리 잡았고 많은 사람이 그 우물이 있는 마을을 찾고 싶어한다. 하지만 아직까지 그 마을의 위치는 아무도 정확히 알 수 없다 한다. 우물과 마찬가지로 그 마을은 지도의 어느 한 귀퉁이에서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만 계속 존재할 뿐이다. 공포는 그렇게 오래된 전설과 함께 사람들 사이에서 오늘도 이야기를 만들고 있는 것이다. 두 번째 이야기, 한국 인터넷 커뮤니티에는 다양한 공포 이야기가 떠돌고 있습니다. 그중 어느 날 밤 한적한 시골 마을에서 벌어진 기묘한 사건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어느 작은 시골 마을, 그곳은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 인구가 많지 않아 모두가 서로를 잘 아는 곳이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밤에 일찍 잠자리에 들었고 밤거리는 항상 조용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밤 한 할머니가 평소와는 다른 소리를 듣고 잠에서 깼습니다. 그것은 분명 사람이 내는 소리였고 마치 울부짖는 것처럼 들렸습니다. 처음엔 졸린 눈으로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다시 잠을 청했지만 소리는 점점 그녀의 집 가까이로 다가온 듯했습니다. 불안한 마음에 창문을 열고 밖을 내다보니 멀리 길가에 허름한 모습의 여인이 보였습니다. 그녀는 천천히 걸으며 흐느끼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할머니는 어젯밤의 일을 이웃들에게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그것이 그냥 길을 잃은 사람일 것이라고 말하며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그러나 그날 밤 마을은 또다시 울부짖는 소리로 뒤덮였습니다. 이번에는 더 많은 사람들이 그 소리를 들었고 공포에 사로잡혔습니다. 며칠이 지나도 소리는 계속되었고 마을 사람들은 불안에 떨었습니다. 소문의 진위를 확인하기 위해 몇몇 젊은이들이 무리를 지어 그 여인을 찾아 나섰습니다. 깊은 밤 그들은 드디어 소리의 근원을 따라 한 폐가에 도착했습니다. 낡고 버려진 집, 그곳이었습니다. 용기를 내어 집 안으로 들어간 그들은 기묘한 형상을 목격했습니다. 먼지 가득한 방 안에는 낡은 사진들이 가득했는데 모두 오래된 것들로 이 마을의 과거를 담고 있었습니다. 그중 한 사진에는 미소 짓고 있는 한 여인이 있었는데 놀랍게도 그 여인은 그들이 목격한 허름한 여인과 똑같이 생겼습니다. 그 순간 집안에 갑자기 서늘한 바람이 불며 그들 앞에 유령 같은 여인이 나타났습니다. 그녀는 말을 하지 않았지만 그들의 마음속에 직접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그녀는 이 마을에 한때 살았던 사람이었고 억울한 죽음을 맞이한 후 이곳에 남아 있었다고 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 이야기를 듣고 결국 마을의 역사 속에 숨겨진 비극적인 사건이 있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많은 세월이 흐른 후 마을은 여인의 위령제를 지내며 그녀의 넋을 기렸고 그 후로 울부짖는 소리는 더 이상 들리지 않았습니다. 이 이야기는 마을 사람들 사이에 전해 내려오며 이제 새로운 전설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을 경험한 사람들에게는 아직도 생생히 남아있는 공포로 남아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실제로 존재하는지는 알 수 없으나 사람들에게 두려움과 동시에 교훈을 전하는 전형적인 인터넷 공포썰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는 한적한 시골 마을로 이사간 한 젊은 여성이 겪은 기이한 경험에 관한 것입니다. 이름은 수진이라고 해두겠습니다. 수진은 도시의 번잡함을 피해 한적한 곳에서 새로운 시작을 하고 싶었습니다. 그녀는 시골에 작은 집을 빌렸고 이 집은 그녀의 이상형에 가까운 곳이었습니다. 오래된 나무로 만들어진 이 집은 낡긴 했지만 그만큼 매력이 있었습니다. 이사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수진은 이상한 소리를 듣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바람 소리겠거니 했습니다. 이곳은 바람이 세차게 부는 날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밤이 되면 그 소리는 점점 더 분명해졌습니다. 마치 누군가가 집의 구석구석을 돌아다니며 발걸음을 옮기는 소리처럼 들렸습니다. 수진은 이 소리가 그녀의 근심 때문이라고 생각하려 했지만 날이 갈수록 소리는 더 명확해졌습니다. 어느 날 밤 수진은 실체를 확인하기 위해 결심했습니다. 그녀는 손전등을 들고 집안을 돌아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소리는 점점 가까워지는 듯했고 수진의 심장은 빠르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곧바로 그녀는 부엌에서 무언가가 부딪히는 소리를 듣고 그곳으로 향했습니다. 부엌에 도착했을 때 수진은 그곳에 아무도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식탁 위에 놓인 유리컵 하나가 흔들리더니 바닥에 떨어져 산산조각이 나고 말았습니다. 두려움에 질린 수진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으로 집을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집의 모든 방을 확인했지만 그녀는 아무런 단서도 아무런 이상한 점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저 고요함만이 그녀를 맞이했을 뿐입니다. 며칠 후 수진은 근처 시장에 가서 마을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한 노인이 수진에게 그 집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그 집은 이전에 한 노부부가 살던 곳이었는데 몇 년 전 남편이 집에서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났다고 했습니다. 사람들이 그 집을 기피했던 이유는 종종 그 남자의 발자국 소리를 들었다고 믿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수진은 그 이야기를 듣고 등골이 오싹해졌습니다. 하지만 수진은 자신을 다독이며 그것이 단순한 마을의 괴담일 뿐이라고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이상한 일들은 계속해서 벌어졌습니다. 그녀가 잠들기 전마다 문이 꼿꼿이 닫혀있던 방문이 아침이면 열려있었고 때때로 차가운 바람이 방안을 휘감고 지나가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밤 수진은 꿈을 꿨습니다.
꿈속에서 그녀는 어떤 낯선 남자와 마주했습니다. 그 남자는 젊은 시절의 노인과 비슷한 얼굴이었습니다. 그의 얼굴은 슬픔에 잠겨 있었고 그는 아무 말 없이 그녀에게 손을 뻗었습니다. 수지는 깜짝 놀라 잠에서 깨었지만 그 꿈은 너무나도 생생했습니다. 이제 수지는 그 남자의 존재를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그녀는 그저 그가 이곳에 머물고 있지만 그녀에게 해를 끼치지 않으리라 믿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 꿈은 반복되었고 매번 그의 얼굴은 점점 더 명확하게 드러났습니다. 수지는 그에게 할 말이 있는 것은 아닐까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며칠 후 수지는 용기를 내어 밤이 되기를 기다렸습니다. 그녀는 부엌에 앉아 가장 좋은 차를 끓여놓고 그에게 대화할 수 있기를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그녀는 다시 꿈속에서 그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그녀가 먼저 말을 걸었습니다. 당신이 여기에 있는 이유가 있나요? 남자는 잠시 침묵하다가 말했다. 나는 이 집을 떠날 수 없다. 너무나도 그리운 이곳에서의 기억을 두고 떠나기가 힘들다. 수지는 그 남자가 집에서의 삶을 얼마나 사랑했는지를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그에게 위로의 말을 전했습니다. 당신의 기억은 여기서 언제까지나 살아있을 것입니다. 당신과 함께했던 시간은 사라지지 않아요. 그녀의 말에 남자는 미소 지었고 곧이어 사라졌습니다. 그 이후로 수지는 그 집에서 이상한 소리를 듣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저 옛날의 추억을 간직한 채 그녀는 집에서의 생활을 이어갔습니다. 그 남자는 이제 자신의 길을 찾은 듯 했습니다. 수지는 그곳에서 오랫동안 살아갔고 그 집은 그녀에게 단순한 집이 아닌 특별한 기억으로 남았습니다. 그리고 먼 훗날 수진이 그 집을 떠나게 될 때 그녀는 문 앞에서 잠시 멈춰서서 그 남자에게 마지막 인사를 건넸습니다. 고마웠어요. 편안한 여행 되세요. 이 이야기는 인간과 영혼의 교감에 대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으며 사랑과 기억이 어떻게 우리 주변에 지속적으로 영향을 미치는지를 묘사합니다. 사람들은 종종 이런 이야기들을 통해 알 수 없는 것에 대한 두려움과 호기심을 탐색하곤 합니다.